네, 대만 최북단, 어, 신북시, 신베이시, 어, 바다와 접해 있는, 어, 리조트 단지에 왔습니다. 어, 주변이 온통 산이고 앞 전면부가, 어, 바다입니다. 어, 이곳에서 올 여름 칠월 달부터, 어, 어학연수에 참가하는, 어, 우리 한국 학생들과 학부모들이 머물, 어, 숙소입니다. 이 건물들은. 어, 이곳에서 약 한 달 동안, 그리고 프로그램에 따라서, 어, 보름 정도, 어, 묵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앞에는 태평양 리조트 그린베이라고 그래가지고 seafood 레스토랑, 그러니까 우리나라 치자면 어, 해산물 전문 요리점인데, 어, 장사가 잘 안 돼서 그런지 문을 닫았군요. 어, 이 가게, 이 건물이 상당히, 어, 성곽처럼 지어져서 아주 멋지게 지어졌습니다. 네, 지금 현재 상태는 영업을 지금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 건물 주변을 따라서 저희가 한번 그 바닷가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대만 최북단, 어, 관광지인, 어, 만리, 만리 포, 어, 관광지입니다. 자,
한국의 만리포에.
한국도 만리포 해수욕장이 있는데, 어, 만리포 해수욕장보다는 훨씬 더 열대 분위기가 나고, 어, 열대 야자수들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있는, 어, 아주 오래되고 멋진 풍광을 지닌 항구입니다. 인근 주변에는 예전, 어, 리조트 단지, 어, 관광 호텔들이, 어, 상당수 있습니다. 어, 저희들은 아마 이 호텔에서 머물면서, 이 호텔은 지금 반은 호텔이고 반은 십삼 층까지는, 어, 주거단지인데, 어, 이거 머물면서 이번 여름학기, 어, 강의를 하게 됩니다.
아, 이쪽에 지금 들어갈 수가 있게 돼 있습니까? 어, 지금 바다로 들어갈 수 있는, 어, 길이 있네요. 예. 어, 상당히 아름다운 저 성곽 레스토랑인데, 어, 지금 현재는 영업을 하고 있지 않, 않고 있습니다. 예. 네, 잠시 이 행복대로라는 스카이대로를 따라서 바닷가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어, 우리 여름 language school 운영 책임자인 어, 복성이님과 지금 같이 동행해서 지금 어, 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예, 환영한다는 목소리를 하고 있네요.
여기 아름다운 이곳에 오십시오.
아, 중국어로 한번 좀 이야기 좀 한번 해주세요. 중국어로 환영 메시지를.
欢迎大家，希望大家到万里，这里是翡翠湾，希望大家来这里学习中文，还来这里度假。我们夏天见。
예.
아, 바다 소리.
아, 받았어. 멋진데, 이거 참 아쉽게도 이거 건설 폐기물이 여기 방치되어 있군요. 예, 건설 폐기물이 방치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 자리에 무슨 건물이 있었던 자리 같은데, 예, 건물을 지금, 어, 철거를 해놓고 좀 아직 방치해놓고 있습니다. 이게 한국 같아서는 이게 어림도 없는 일인데. 예, 자, 이곳에서 태평양 바다를 바라보면서, 어, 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곳에 무슨 전망대 같은 무슨 건물이 있었던 건 사실인데 이걸 좀 철거를 했군요. 아, 그리고 바로 앞이 지금 바다입니다. 예, 최근 들어서 계속 그 폭우가 쏟아진 바람에 아마도 쓰레기가 많이 이렇게 지금 밀려와 있는 상태인데, 여름에 이곳에서 해수욕이 가능합니까?
여기요?
상당히 좀 지저분한데.
여기는 해수욕장이 아니고 해수욕장 저 따로 해수욕장이 있어요.
예. 아, 해수욕장 여기가 아니에요.
예, 따로.
아,
그래서 아까 그 호텔 지배인이 해수욕장 가려면 따로 요 부근에 모셔가겠다고.
아, 지금 여기는 해수욕장이 아니고 해변가이긴 한데 매우 아름답습니다, 사실.
예,
근데 지금 어, 보시다시피 좀 이쪽에 어, 폐기물, 해양 폐기물 내지는 저 쓰레기들이 많이 방치돼 있어서 아, 해수욕을 즐기기에는 좀 곤란한 어, 상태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아마 이 근처에 있는 별도의 그 해수욕장을 방문해서 그쪽에서 해수욕을 줄 수 있다고 하며, 아, 호텔에서는 어, 그곳까지 아마 셔틀버스를 아, 운영하고 있답니다.
예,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다시 한번 이 뒤 광경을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어, seafood restaurant 였었는데 지금 현재는 영업을 하지 않고 있고, 그 건너편에 보이는 저 건물, 지금 상당히 웅장한 건물, 약 층수가 십팔 층인데 이 건물에서 저희 그 language school에 참가한, 어, 학부모들과 학생들이 투숙하게 됩니다. 자, 인근 전경을 한 바퀴 삥 둘러서, 어, 보겠습니다. 예, 예. 예.